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가인권위원회 위원 이상현 선출안은 총 투표수 270표 중 가 99표, 부 168표, 기권 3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국가인권위원회 위원 우인식 선출안은 총 투표수 270표 중 가 99표, 부 166표, 기권 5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장님, 이거 정당 추천권을 이렇게까지 무력화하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의사진행 발언 좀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네, 이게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게?
누구 합니까? 의사진행 발언하려면 교섭단체 간 협의가 있어야 되니까 양 교섭단체
무슨 단 인권도 의사진행 발언 주세요. 의사진행 발언 드려요, 드려요.
그러면 이쪽에서는 안 하고 한 명 하고 한 명씩.
네. 우리 한 명 하죠. 예. 예, 예.
한 명씩?
아니, 이렇게 정당 추천권을 완전히 무력화해놓고서 의사진행 발언을 민주당이 또 해요? 이건 너무하잖아. 이렇게 하면 좀 적당히 합시다.
아니, 얘기한 걸 탄핵을 할 건 탄핵해줘야지.
아니, 탄핵을 하고 안 하고 표로 다 했잖아. 너무하잖아, 이거.
아, 한 명 해, 같이. 나는 안 할 테니까.
아니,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하러 합니까, 뭐. 예? 아이고.
얼른 가, 한 명 준비해서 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어디 있어? 준비할 게 뭐 어디 있어 지금?
그래, 그럼 해. 이 안건에 대해서 조용히들 하시죠. 이 안건에 대해서 양 교섭단체에서 의사진행 발언 신청이 있었습니다. 한 분씩 신청이 있었으므로 의사진행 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유상범 의원 나오셔서 의사진행 발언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에 야당이 필요합니까? 대한민국의 민주당만이 국회를 운영합니까? 정당 추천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정신은 여러분이 아십니까? 정당 추천이라는 것은 각 당에게 추천권을 줌으로써 그 각 당이 자율적으로 후보를 추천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한 하나의 정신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국회의 정신을 민주당이 본인들의 뜻에 맞지 않는다고 사상 검열을 하고 마치 그들이 실제 삶을 알지도 못하면서 여러분은 그 사람에 대해서 매도하고 왜곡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뜻대로 이 사람을 부결시키면 대한민국의 인권위가 좋아집니까? 인권위에 좌우가 있습니까? 인권에 좌우가 있습니까? 인류의 보편적 가치가 인권입니다. 부끄러워할 줄 아세요? 그 사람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여러분이 아십니까? 자, 이제는 국회법에서 정당에서 정당하게 각 정당의 추천권을 인정한 것을 민주당이 동의하지 않으면 이제 아무것도 못합니까? 예, 바로 그것이 여러분들이 그토록 분노했던 독재의 얘기입니다. 여러분의 행태가 다수당에 의한 독재라는 모습을 여러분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법안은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의견이 다른 법안을 서로 합의가 안 된다면 여러분들이 다수결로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가인권위원과
자, 계속하세요.
이와 같은 추천권을 부여했다는 것은 정당의 추천권을 인정하는 것이고 정당 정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행동은 정당 정치가 갖고 있는 기본 성격, 기본 가치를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제 민주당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대한민국 국회는 더 이상 야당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한다는 거, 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든 여러분의 지금 이 행동, 이것이 대한민국이 독재로 가고 있고 독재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알렉시스 토크빌이 미국의 민주주의를 보면서 가장 우려했던 것이 뭔지 아십니까? 다수의 폭정에 의한 민주주의의 위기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뜻에 맞지 않는 후보라고, 여러분의 생각과 조금 다르다고 그것을 이런 식으로 막아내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다수당이 됐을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뜻을 우리 국민의힘이 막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부끄러운 줄 아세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져야 되겠습니까? 과거에는 이러지 않았습니다. 다수당이라도 서로 간에 논의하고 토론하고 얘기하면서 타협했습니다. 중대재해법 하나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일주일간 논의한 적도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민주당의 결정만 하면 야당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이 다수당이고 다수결이라는 것이 마치 민주주의 원칙인 양 얘기하는데 타협과 대화가 없는 민주주의는 다수의 독재입니다. 지금 우리 오늘 대한민국 국회에서 민주당이 보여주는 독재의 모습은 앞으로 대한민국의 흑역사의 시작이 될 것이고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독재로 몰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부끄러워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나 이런 식으로 수의 힘으로 모든 걸 끌고 가려고 하십니까? 안타깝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님들 답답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정말로 정신 좀 차리십시오.
인사 안 하고 가세요. 인사 안 합니까? 네, 유상범 의원 수고하셨습니다.